우리가 계승해야 되겠다는 자부심을 좀 외쳐라 하는 의미에서 저를 설교시켰다고 생각하고 40년 동안 이민족의 밥을 굶어가면서 환경의 열악함 속에서 복음을 증거하기 어려운 환경 속에서 생명을 걸고 복음을 증거하여 천만의 기독교인을 만드는 그 은혜로 우리가 배 두드리면서 목회하고 있는데, 저분들의 수고로 인하여 한국기독교부흥협의회가 이민족을 살렸고 이민족의 천만을 이뤘고 그리고 세계 기독교 선교의 2위 국가가 되게 한 초석이 되게 한 그 아름다운 헌신의 수고를 지금 이 시간에 나는 이분들을 격려하고 축복하는 시간을 잠시 갖고자 합니다. 우리 증경회장님도 한번 일어나시고, 여러분 이분들이 우리 민족의 부흥의 주인공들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한 우리의 선배님들인데 여러분 박수하고 환호 한번 하시죠. 할렐루야! 고맙습니다. 저는 이 부흥사들이 뭘 하는 것이냐? 성령운동하는 것이죠. 성령운동은 꿈을 만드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성령이 임하고 나서 이제 베드로가 설교할 때 내 영을 부어줄 것이니 자녀들은 예언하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고 남종과 여종에게 성령을 부을 것이니 그들은 예언할 것이다. 이 모든 것들은 미래에 대한 희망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우리의 선배 이제 증경회장님들을 비롯한 부흥사들이 외쳤던 것은 I can do it in Jesus Christ. 나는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이것을 외쳐왔으며 그 꿈을 심으면서 성령의 기름을 부으셔서 우리도 끊임없이 성령 받으면 모든 것들이 다 된다고 믿고 그 외침 속에서 목사가 됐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계승해가는 이 일을 지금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운동의 첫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하늘의 축복에 꿈을 심어주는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부흥사들이 하는 꿈은 무엇인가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로 결심하는 것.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줄 것이니 꿈을 꿀 것이고 예언할 것이고 환상을 본다는 말은 무엇이냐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로 결심한 요엘의 꿈을 이루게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이 임하고 나서 두려움이 벗어나 평강으로 하늘의 꿈을 심어주는 아름다운 역사로 지금까지 우리 민족 가운데 성도들에게 심어주셨습니다. 율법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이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셨는데 우리 한국 기독교 부흥협회가 이 민족의 교회, 천만의 기독교인들, 6만의 교회를 깨우는 일을 지금까지 해왔으며 이 일을 끊임없이 계승해 가야 하는 사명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성령운동은 무엇이냐면 구원의 꿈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아주 이 부흥회면 너무너무 은혜롭고 재밌고 그리고 구원의 감격 때문에 회개하고 눈물 흘리고 그리고 또다시 힘을 얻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청년 시절만 해도 부흥회 한다면 그냥 어떻게 하든지 모든 것들 다 뒤로 제껴두고 부흥회 참석해서 성령을 체험하고 회개를 하고 하늘의 기쁨을 경험하고 이제 나무와 꽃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창조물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이제 주님의 영광을 살아야지. 그리고 안 믿는 가정에 태어난 저는 우리 부모들을 어떻게 인간기도 시킬 것인가, 우리 형제들을 어떻게 인간기도 시킬 것인가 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가족들을 구원해냈으며 지금은 모두가 다 장로요 목사요 직분의 그런 역사를 이룬 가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꿈을 만드는 사람 성령 성부흥사들에 의한 그 꿈에 의해서 우리 가정이 그렇게 됐으며 이 민족이 그렇게 됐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 이 꿈을 만드는 사람의 계승의 역사를 이어가는 오늘 대표회장 취임식을 통해서 우리가 또다시 가져야 될 것은 여전히 복음은 아직도 4천만이 구원받아야 될 민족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구원의 아름다운 꿈을 심어주는 우리 부흥사단체 한국기독교 부흥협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성령운동은 성전의 복을 누리는 봉사자의 꿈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흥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배에 대한 소중함뿐 아니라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자기 재산을 이제 헌신하면서 교회를 세웠고 이제 밤낮으로 이제 민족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주의 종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봉사자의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갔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 읽지는 않았지만 이제 성령을 받고 나서 모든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사람들이 두려워하는데 두려움에서 평강을 경험하고 나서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일어났다 말하는데 귀신을 쫓겨가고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짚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낫는 역사가 부흥회를 통해서 강력하게 이 민족 가운데 임했다는 사실을 기억해 볼 때 그 은혜를 통해서 교회를 섬기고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자기 물질과 몸과 시간과 정신과 가정과 가문과 모든 것들을 교회를 위한 봉사자의 삶을 살게 되었는데 그것이 성령을 이제 정령도라는 꿈을 심는 부흥사 목사님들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저는 확고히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꿈을 만드는 사람은 누군가요? 꿈을 제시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 이제 우리 선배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으면 가슴이 뛰었습니다. 제가 가장 존경하고 우리 스승이기도 하고 영적인 아버지이기도 하신 이호문 감독님의 설교를 들으면 가슴이 벌렁벌렁대고 지금도 그 테이프 하나 제가 수백 번을 들을 정도로 그 목소리만 들어도 가슴이 벌렁벌렁댔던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우리 시대 조용기 목사님을 이제 이야기하면서 교단을 초월해서 할렐루야 흉내내면서 그렇게 목소리를 내면 능력받는 줄 알았습니다. 한경리 목사님, 신영기 목사님, 그리고 조용기 목사님, 그리고 이제 이호문 감독님 다 폐병 걸려갖고 제가 조회종했는데 하나님 나도 폐병 걸리게 해주세요. 왜 폐병 걸리면 능력받는지 착각알고. 그런데 폐병 걸리게 해주세요. 나도 폐병 걸리게 해주다가 안 나면 어떡하지 해서 취소요 취소요 그랬던 적도 있었습니다. 저는 이호문 감독님에게 이제 간증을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조용기 목사님, 신영기 목사님, 이호문 감독님이 삼신클럽이라는 것을 만드셨다는데 저 삼각산에서 한 달에 한 번씩만 만나면 이 무릎에 굳은 살 매긴 거를 자랑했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뒤늦게 목회했지만 나도 굳은 살 한번 매겨보려고 이제 한 벌밖에 없는 양복 퍼지만 이제 이거 걷어올리고 시멘트 바닥에 긁어보기도 하고 피가 나서 딱지 걷어보기도 했지만 그런다고 딱지 굳은 살에 매겨지지 않더라고요. 그건 끊임없이 기도하는 것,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그 기도가 됐을 때 굳은 살이 매겨지게 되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능력을 주셨으며 그 능력으로 꿈을 만드는 사람으로 온 땅에 선포해 주셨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 우리 한국기독교 부흥협회는 특별한 단체요, 이민족의 영적인 리더십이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꿈을 심어준 믿음의 아름다운 리더십들의 모임이라는 사실을 가지고 이 한국기독교 부흥협회에 참석한 모든 여러분들은 선배 목사님들에 대한 자부심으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영적 계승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제53대 정영훈 대표회장님을 오래도록 만났습니다. 그분은 정말 아주 봉사와 헌신으로 이 단체를 위해서 일해왔습니다. 아마 우리 젊은 세대들 중에서 젊은 세대라서 웃기긴 하지만 우리도 60대인데 젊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60대 젊은 세대 중에서 이 한국기독교 부흥회 선배님들 빼고 이분만큼 우리 단체를 잘 알고 그리고 역사를 잘 알고 그렇게 헌신한 사람이 없을 정도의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이분이 대표회장이 된다는 것은 어떤 면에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 단체를 가장 잘 알고 있는 우리 정영균 목사님이 대표회장을 보좌하면서 이제 받아왔던 그 영적 능력과 영적 확인과 그 역사를 계승해가는 제1순위 1번이 되었기 때문에 오늘 대표회장이 되었으며 이 꿈을 만드는 사람 부흥사의 계보로 이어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 되었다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한국기독교 부흥협의회 이 영적 우리의 그 선진들이, 우리의 선배들이 꿈을 가지고 이 민족을 세우고 이 민족의 리더십으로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었던 그 역사를 이룰 수 있는 비결은 오직 성령운동, 성령이 불길이 온 세계에 퍼져가게 하는 하나님의 헌신된 역사를 이룰 때 우리는 꿈을 만드는 사람으로 영적 계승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나는 오늘 이 모임을 통해서 제53대를 이제 대표장 취임 예배이긴 하지만 앞서 행하신 모든 선배님들의 역사를 계승해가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53대 코로나19로 해서 어렵지만 이제 이 코로나19가 무엇입니까? 질병이죠. 질병이라는 한 병도 고치시고 그리고 수많은 죽음의 그림자에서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 한국 기독교 부흥협의 선포를 통해서 코로나19가 민족권 속에서 사라지고 세계 이제 속에서 사라지고 하나님의 청정한 치료의 영이 임해서 예배를 회복해내는 믿음의 리더십의 역할이 아름답게 우리 정영균 목사님과 그리고 증경회장님들 그리고 모든 회원들로 인해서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꿈꾸고 꿈을 만드는 사람, 오늘 정영균 목사님이 꿈을 만드는 사람으로 사셨던 그 역사를 계승해가고 또 후배들에게 꿈을 만드는 사람으로 남겨주는 위대한 하나님의 그 연결을 이어가는 연결고리의 주인공, 성령의 능력의 사람으로 이제 살기를 이제 생각하고 믿고 그리고 축하하면서 여러분 모두에게 주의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부흥사는 꿈을 만드는 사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사람, 성령의 역사를 이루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이제 부흥사들은 귀신을 쫓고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물며 무슨 독을 마시라도 해를 받지 않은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하신 역사는 무엇인가요? 그 모든 것들은 부흥사들의 능력을 자랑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병든 자가 고침받은 것을 꿈꾸고 약한 자가 강해진 것을 꿈꾸고 이제 가난한 자가 부요케 된 것을 꿈꾸고 꿈을 제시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 모두 꿈을 만드는 사람으로 살아오신 그 발걸음을 따라가고 53대에는 빛나는 하나님의 역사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귀한 말씀으로 은혜를 주신 윤주환 감독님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감사의 대답입니다. 이제 봉헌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183장 찬양하시면서 준비한 예물을 정성껏 봉헌하겠습니다.
빈들.
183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리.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허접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아멘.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회계로 수고하시는 김동호 목사님 나오셔서 공역기도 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53년 전 이 땅에 우리 사단법인 한국기독교부흥협의회를 세우시고 오늘 제53대 대표회장 취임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말씀의 은혜 받게 하시고 오늘 이 시간 정성을 거두어서 귀한 예물 드리오니 손길 손길들마다 하늘의 복으로 함께 하시고 쓰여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총사업본부장 이길윤 목사님 나오셔서 광고하시겠습니다.
총사업본부장 이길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제53대 대표회장 이취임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참석해 주신 우리 이사장 송일영 목사님, 그리고 증경 대표회장 모든 목사님들께, 그리고 참석해 주신 임원들과 그리고 내외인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오늘도 은혜의 말씀을 전해주신 윤보환 감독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그 외의 순서를 맡아주신 모든 목사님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행사를 위해서도 아낌없이 사랑으로 참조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차량으로 영광 돌린 이현웅 선교사님과 그리고 이제 원당 소망교회 박득선 권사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각 단체와 기관에서 축하패와 관 그리고 화분을 보내주심을 감사하고요. 오늘 취임 축하패를 하나만 만들어서 각 단체의 대표의 이름을 다 담았습니다. 그리고 들어온 모든 축하패 대금은 사랑의 이웃돕기 쌀로 우리 이웃의 불우한 이웃들에게 전달해 드릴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대표회장님이 취임을 하시면서 간곡하게 요청하신 내용이기 때문에 대표회장님 취임패를 크게 안 썼어요. 그리고 그 밑에다가 축하패를 해주신 단체 그리고 기관 다 이름을 써서 하나로 마치고 나머지 대금은 사랑의 이웃돕기 쌀을 전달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참여해 주신 모든 단체와 기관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대표회장님이 준비한 선물과 본회의가 준비한 선물을 한 점씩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특별히 오늘 대표회장님 섬기시는 원당 소망교회 시무장로이신 최순도 장로님께서 믿음의 기업 GF 주식회사인데요. 고급 화장품을 제조하고 만드는 이제 사업장을 경영하십니다. 한 세트에 25만 원 상당의 선물입니다. 오늘 오신 분들에게 전부 나눠드리겠는데요. 100점을 가지고 오셨는데 금액으로 따지면 한 2,500만 원 정도 상당의 선물을 오늘 준비해 주셨습니다. 최순도 장로님 오셨나요? 감사하고요. 고맙고 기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특별히 다음과 네이버에 들어가시면 이 제품을 사용하시고 난 후에 리뷰, 그 댓글을 좀 이렇게 사용하신 소감을 달아주면 아마 우리 지혜우 주식회사가 더 아름답게 창대되는 기업이 될 줄로 믿고요. 앞으로도 많은 애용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한기부 원활한 사업 진행을 위해서 기도와 연회비 및 실행회비 납부를 부탁을 드립니다. 제53대 수첩 발행이 12월 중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혹시 교회 주소나 연락처 변경된 것이 있으면 우리 서기님에게 이제 연락 주시면 수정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모든 행사가 끝난 후에는 우리 임원 수련회가 강원도 문막에 있는 오크밸리 리조트에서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 행사가 마치고 이제 식사를 하게 될 텐데 나가시면서 식권을 꼭 받으셔야 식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식권을 예매를 했기 때문에요. 꼭 받으셔야 되고요. 안 받으시면 식사를 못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나가실 때 식권을 꼭 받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찬송가 5장 175.
축도로 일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증경 대표회장 장대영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하심으로 제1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내주 인도하심의 은사가 사단법인 한국부흥협회 위에와 53대 회장 정효진 목사님 위에 또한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주의 사자들 위에 이제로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대표회장.